텐션 주고 위, 밑에서 위로 치울려. 좀 더 세게. 어. 밑에서 위로. 위아래 위아래. 어, 그렇지. 어. 하이 피치. 그렇지. 하이 피치. 그리고 쇼, short jerking. 다트 액션. <laughs> 다트 액션 안 돼. 다트 하지 마라. 다시 차, 다, 다시, 다시 채비 가라. 천천히 해라. 마음에, 마음에 여유를 가지고 해라. 와, 니 유튜브 찍어도 되겠다, 야.
까똑 까똑.
다시 캐스팅 해봐라. 애기, 애기 거꾸로 됐네. 그, 그러지 말고, 로드에 라인을 빼갖고 딱 잡으라니까.
이걸 빼가지고?
아니, 아니, 줄을, 합사를 빼가, 쭉 빼갖고. 그렇지. 어, 그러면 되잖아. 그러면 딱 손 온다, 이거. 어. 됐다. 그, 그렇지. 위로 올리고, 어, 그렇지. 그렇지. 이게 폴링 때도 어제 같은 경우는 욕지 들어가니까는 폴링 상태에서도 그래 딱 캐스팅하고 폴링 때도 물어보더라고.
그래서 유튜버, 유튜버가 폴링 타임을 대라고 했어.
그래. 몇 초까지 내려가는가. 근데 합사 라인 보면 아니까나. 자, 텐션 싹 주고, 텐션 주고. 드랙 소리는 좋네.
뭘? 맞는데 지금.
이러다 문이 또 문이 무는 거야, 이가. 저 먹고, 저, 저, 그래. 아까보다 훨씬 낫네. 그래, 마지막에는 앞에까지 왔다 하면은 액션 땅땅 주고, 하이 피치 주고, 바닥 찍고, 스테이. 무조건 텐션 준 상태에서 하이 피치를 해야 돼. 라인이 살아있을 때는 하이 피치 주면은 안 돼. 그럼 폼이 이상해진다고.
이거 잡을까 저거? 근데.
성대, 성, 잡지 마, 지금. 매운탕 길래. 다시 마지막 한번 해봐라.
명철이.
명찬이라고?
어, 명철아, 지금 바쁘다.
아, 너무 집 앞에 와서 보면 얘기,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<laughs> 집에 있다.
내가 사진 찍어줄게.
니 집에 있나?
예.
어?
오늘 출근 안 했나? 오늘 쉬는 날이가?
배탈 나고, 당김 나고,
아, 맞나? 저 캐팅 하네, 봐라. 어.
아,
<laughs>
지금 일 좀 하고 있어도 내 동영상 찍어줄게.
저 찍고 있다.
예, 알았어요.
아,
친구가 갔네?
고기 죽었네. 텐션 주고, 위, 밑에서 위로. 어, 그렇지. 그렇지. 천천히, 천천히. 어, 텐션. 그 위로, 위에, 밑에서 위로 툭툭 치워 올리면 된다 생각해라. 지금 명철 집에서 지금 보고 있네, 지금. 배탈에 나와. 마지막에는 앞에까지 온다 하면은 하이 피치 주고, 바닥 한번 찍고, 두 번 jerking 주고, 스테이. 어, 딱 그러면 된다. 그러면 그때 딱 문다고. 어. 어저께 저 욕지 가가 그 웬만한 그 사람들보다 낫다야. 어제 뭐 씨, 한 마리 한 사람도 있던데. 그래. 로드를 밑에, 밑으로 내려갖고 위로 쳐올리고, 쳐올리고, 요렇게만 해봐라고. 그렇지, 어. 예, 동영상 길어지면 재미없으니까 요만 심하게 할게요. 요 자주 오는 연습하러. 예, 감사합니다.